아니 삼촌 가옷이 진짜 여자처럼 보여 머리도 길어가지고. 자꾸 어, 아니라고. 갑빠라니까 가빠 너무 큰거 아니야? 가, 가슴 얘기 그만 가슴. 우리 손 썰고 끝났지? 어. 안녕하세요. 와 여기로 온거 처음이다. <목소리> 맨날 일로 왔는데. <목소리> 뭐, 뭐야 못뭐 생겼다 이 새끼가 돌아지나 봐. 보자. <목소리> <죽이자>. 오케이. 보지 뭐. 막 화려. 좋 응! <laughs> 궁도 너 숙렴이 있어 됐다 좋주지 <laughs> 말까? 근데 안안 <laughs> 여기서 대대는 은라하게 나갔는데 근노잼 <laughs> 편이잖아 오 멋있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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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내 꼴찌야 <laughs> 어? 난 고양도 못 받았네. 지금 되게 어이하 이모. 이이 이모. 이모. 이이번 이모. 이모. 이 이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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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이 이모. 이이 이모. 이 아 어? 걸렸어? 체포됐대 치크 이 스틱 때문에 내가 뭔 개구생이야 갑자기 왜 지들끼리 싸우냐? 아... 둘다 별론데... 그냥 자리를 뜬다 없음? 난 여기서 이제 무슨 하고 싶어서... 아 이거 선택지가... 유. 어, 귀켓 뜨그리. 운다고오무 어이구야. 뭘잡 이벤트 아니야. 한방이라고? 로켓인리이리이네 아, 이거 공격하면 다적대 되지 않았는데? 저장. <laughs> 어, 그래 좋아. 알아들. 아, 얘네 패거리구나. <laughs> What? <laughs> <laughs> Hello. Oh, uh... I know I say, let my daughter go right now. You step back, go join the other tieflings. Oh, I understand. You! Apparently, Koga wants to see you. Uhm, Go ahead. Koga got a reporter. A, a what, wrath? A thief? A what, wrath? A threat? Koga. I will imprison the devil. And I will cast out. I'm on Life matters more than satiating your dark fantasies. You focus. And they're gone. Kru? You can't tell me this child's life. I'm not going 다도다크호지악성향이야왜 이렇게 착해? 그냥 아직 기억을 잃어서 혼란스럽다고 하자 이.. 이 신공은 뭐지? 하고 있는 거구나 네티 <놀람> 나 얘랑 얘기하는 거처음 <놀람> 헐? 뭐라? 그렇게 많이 했는데? 항상 죽였나봐 어떡해 쫄까 나버려 박수 치지 않냐? 어 나. 3. 어 u l a 안녕. 멀리 있

물자 조금 여유 있으니까 이트 어? 없나? 뭐야? 알 m so glad I found. I I like oh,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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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필요했다. It's a fear f 우리 군단한테 갑자기 쳐들어온 저희가 뭐야? 죽이겠다는 것도 아니고 <laughs> 얘가 분명하겠지. 아니, 왜? 어, 어 뭐야? 공연하는 사람. 우와. 개좋아. 기 악성이야? 막 너도 어? 무기를 들으라고 어? 이런 선택지 뿐네요 뭐야? 아, 아, 어? 아, 어? 렛. 뭐야? 아, 나안 보이는데? 가안 보여. 어? 어? 나 야, 보게 안 해줘, 보게 해줘. 나 지금 못 풀어. 진짜. 그녀의 피가 당신을 뒤덮고 있습니다. 이미 끝냈구나. 그렇지. 난 알고 있었지. 매장 튀어나와 있다. 왜 근데 알고 있었다고? 응, 하루낮이 다크워지했는데. 풀어보냈어, 충격 먹으라고. 헐 이미 이미 처리했나 나도 알피라 왔다고 헤헤 그러는데 갑자기 죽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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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피는 <피해도> 그대로네? 빙글빙글 춤을 춥시다 난 저기 아, 거기 없어. 지금... 진짜... 진3 0 삼촌이 좋긴 해. 아, 나 없어. 이도 꼴... 헬씬 더 하겠어. 머리 염색했네. 빨간색 어? 부분 염색도 괜찮네. 이 무서운 놈... 셋... 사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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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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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아이씨 e I 이렇게... <laughs> 그냥, 그냥 사라졌는데? 모르는 사람보다 우리 팀한테 악성더지가 되고 있는 s 같은데 see. I see. I see. I see. 현실적으로 생각 e I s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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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s e 아니야 나 이렇게 다 죽고 싶지 않아 적어도 야행지에서더 죽고 싶지 않 습니다 <laughs> 이미 사례가 있기에 얘왜 이렇게 사번하고 싶지도 않고 자꾸 싸우라 그래 네, 약간 이부던적인 대사가 내 캐릭터랑 너무 잘 맞아 아아 셰이 셰이 만족해 아유. 너가 잘때 암습에 해려주마예난 아니겠지 아아 <laughs> 아. 아! <laughs> 만상 만상시 어? <laughs> <laughs> 아니 이건 삼출이 하는 걸 봐야 되는데 무슨 뭐 소리야 나 아니야 <laughs> 이런 컨텐츠를 <laughs> 너무 슬프게 말하는데 막 수상. 수상한 고기 먹을래? 카비스? 아, 아니. 잘 <laughs> 자시고. 뭐. 백숙이 훔쳐봐야지. 협박을 당하는 중 지금. 아, 난 내가 하는 거 좋아. 안녕하세요. 야. 어, 나이스. 나이스.

어? 어, 야, 날이스 이거 뭐야? 어! 아, 뭐야? 바보야? 뭐야? 뭔 일이야, 잠깐만. 야, 아, 너, 나, 내가 그렇게 싫었어? 허, 어, <laughs> 옆에 있던 거 삼수이구나. 설마 나도 때릴려고 했어? 아, 무심하 않겠다고 걸 구성을 안 해? 그, 그, 그. 어르신, 미안